한국에서 지금 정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수많은 노동자들을 오랫동안 괴롭혀온 고질적인 문제, 임금 체불과의 전쟁이 선포된 건데요. 이제 단순히 벌금 좀 내고 끝나는 수준이 아니라 사업주의 존립 자체를 뒤흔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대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숫자 보이시나요? 이조 원. 이게 바로 작년 한 해 동안에만 한국에서 지급되지 않은 임금 총액입니다. 사상 처음으로 이조 원을 넘었다는 건데 이건 그냥 단순한 숫자가 아니죠. 수많은 노동자들과 그 가족들의 생계가 걸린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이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딱 보여주는 한마디가 바로 이겁니다. 임금 체불은 절도다. 더 이상 밀린 임금 같은 애매한 표현이 아니라 이건 명백한 범죄라고 딱 규정한 거죠. 사회 전체의 인식을 완전히 바꾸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가 엿보입니다.
자, 그럼 이 이조 원짜리 절도 사건, 대체 어떻게 이렇게까지 심각해진 건지 그 배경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 년에는 좀 줄어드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건설 경기가 급격히 나빠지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체불액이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해서 매년 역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졌을까요? 사실 이유는 꽤 간단합니다. 처벌이 너무 약했어요. 월급 떼먹고 걸려봤자 내는 벌금이 떼먹은 돈보다 적은 경우가 허다했으니까 사업주 입장에서는 뭐 걸려도 남는 장사였던 셈이죠. 거기다 건설 현장처럼 여러 단계로 하청을 주는 복잡한 구조 속에서는 돈이 중간에 그냥 사라져버리기 너무 쉬운 환경이었고요.
그래서 정부가 내놓은 새로운 해법은 단순히 처벌만 강화하는 게 아닙니다. 아예 처음부터 임금체불 같은 일이 벌어지기 힘든 구조로 시스템 자체를 뜯어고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새로운 예방책의 핵심이 바로 이 임금 구분 지급제라는 건데요. 이거 정말 똑똑한 방법이에요. 애초에 공사대금에서 인건비를 따로 떼어놓는 겁니다. 그래서 하청업체가 일하는 분들 월급부터 딱 지급했다는 걸 증명해야만 나머지 돈을 받을 수 있게 만든 거죠. 노동자들 월급으로 들어갈 돈을 다른 데 쓸 생각조차 못하게 원천봉쇄하는 겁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전체 밀린 돈의 무려 사십 퍼센트가 퇴직금이라는 사실 아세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아주 작은 오 인 미만 사업장까지 퇴직연금 가입을 의무화합니다. 사업주가 돈을 따로 떼서 금융기관에 맡겨두는 방식이라 나중에 회사가 어려워져도 노동자들의 퇴직금만큼은 안전하게 지킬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예방 시스템을 갖췄는데도 법을 어기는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부턴 정말 무서운 대가가 기다립니다. 처벌 수위가 극적으로 높아졌거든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고의로 일부러 임금을 주지 않는 사업주는 과연 어떤 일을 겪게 될까요?
와, 이 표를 좀 보세요. 그냥 감옥 가는 수준이 아니에요. 징역도 오 년으로 늘었지만 신용정보가 공유돼서 대출이나 카드 발급이 막히고요. 예전엔 두 번 걸려야 명단 공개됐는데 이젠 딱 한 번 유죄 판결만 받아도 이름이랑 사업장 정보가 다 공개됩니다. 여기에 해외로 도망가지 못하게 출국 금지까지 시킬 수 있죠. 핵심은 이젠 임금 체불이 사업주의 자유, 돈, 평판, 그리고 사업 기회까지 모든 걸 앗아갈 수 있는 전방위적인 리스크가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강력해 보이는 대책인데 과연 이게 충분할까요? 모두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특히 한 가지 핵심적인 법 조항 때문에 여전히 문제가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판을 이해하려면 반의사 불벌죄라는 걸 알아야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벌을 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사업주들이 이걸 악용해서 밀린 월급의 일부만 주면서 이거 받고 고소 취하해줘. 안 그럼 한 푼도 못 받아. 이런 식으로 노동자를 압박하는 강력한 무기로 써왔던 조항입니다.
노동계의 주장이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법이 바뀌긴 했지만 명단이 공개될 정도로 아주 악질적인 상습 체불범이 또 범죄를 저질렀을 때만 이 반의사 불벌죄를 적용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대부분의 초범 사업주들은 여전히 이 법을 이용해서 형사처벌을 피해갈 구멍이 남아있다는 비판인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가 한국의 노동자와 사업주에게 각각 어떤 새로운 현실을 의미하는지 핵심만 딱 짚어보죠.
결론은 이겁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이제 내 월급을 지켜줄 훨씬 더 강력한 보호막과 무기가 생긴 셈이고요. 반대로 사업주에게 임금 체불은 더 이상 걸리면 벌금 좀 내면 되는 저비용 리스크가 아니라 사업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엄청난 리스크로 그 성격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판이 뒤집힌 거죠.
법과 제도는 이렇게 강력하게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겠죠? 과연 이 강력한 법들이 현장에 오랫동안 뿌리내려온 월급 좀 늦게 줘도 괜찮다는 잘못된 관행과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 결과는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겁니다.